어리석은 무엇 때문에 인간들을 위해 싸우는.
어둠의 힘을 가져보겠느냐? 너의 탐욕, 교만, 분노, 증오가 바로 나다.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그때의 고통을 다시 떠올려주마.
너도 봤지 않니? 인간들이 얼마나 추악한가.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조건이 맞지 않아
어리석은 무엇 때문에 인간들을 위해 싸우는.
어둠의 힘을 가져보겠느냐? 똑바로 보거라. 난 너다. 너의 어둠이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너도 봤지 않니? 인간들이 얼마나 추악한가.
이런 실력을 복수할 수 있을 것 같은가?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어리석은 무엇 때문에 인간들을 위해 싸우는.
대상이 없습니다.
그때의 고통을 다시 떠올려주마.
너도 봤지 않니? 인간들이 얼마나 추악한가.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어리석은 무엇 때문에 인간들을 위해 싸우는.
어둠의 힘을 가져보겠느냐? 너의 탐욕, 교만, 분노, 증오가
어리석은 무엇 때문에 인간들을 위해
아직 사용할 수
바로 나다.
싸우는.
없습니다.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어리석은 무엇 때문에 인간들을 위해 싸우느냐.
그때의 고통을 다시 떠올려주마.
너도 봤지 않니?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인간들이 얼마나 추악한가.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너도 봤지 않니? 인간들이 얼마나 추악한가.
어둠의 힘을 가져보겠느냐? 너의 탐욕, 교만, 분노, 증오가
너도 봤지 않니? 인간들이 얼마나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바로 나다.
추악한가.
계속 어둠을 거부할 텐가?